혹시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하시나요? 삼성전자 오디세이 G4 S 이십칠 비지 사백은 이십칠 인치 크기와 선명한 IPS 패널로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. 이백사십 헤르츠의 초고속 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제공하여 빠른 움직임도 매끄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. 프리싱크와 지싱크 지원으로 화면 찢김과 끊김없이 최적의 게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HDR ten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고 생동감 넘치는 영상미를 경험할 수 있으며 피봇 기능으로 다양한 작업과 게임에 최적화된 편리함도 갖추고 있어요. 이 모니터 하나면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